우와, 대박. 이 먼 거리에서도 양재역, 도곡, 오호, 보이죠? 정말 대박입니다. 정말 갤럭시 S20 카메라는 망원 카메라와 도촬의 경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갤럭시 S20 시리즈 가격은 124만 8,500원이고요. 플러스 모델은 135만 3,000원, 울트라 모델은 무려 159만 5,000원이나 하는데, 카드 할부로 질렀습니다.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번에 울트라 모델을 구매하면서 보니까 피사체 찍기가 상당히 좋아졌고, 그리고 대포 카메라도 이제 필요 없을 정도인데, 울트라 모델의 하단 부분에 보시면 스페이스줌 100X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제 손에 들려져 있는 갤럭시 S20 모델하고 그 다음 울트라 모델의 차이는 뭘까요? S20 모델은 최대 3배 광학 줌과 인공지능 AI 기반의 최대 30배 super resolution 줌을 지원을 합니다. 갤럭시 S20 울트라 모델은 광학 10배 줌과 100배 super resolution 줌을 제공을 합니다. 아이폰 11 모델이 10배 줌이었던 거랑 비교하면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 거리예요. 1배 줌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2배 줌 늘렸죠. 그 다음에 4배 줌, 그 다음에 바로 10배 줌. 이게 아이폰 10에서 지원되는 10배 줌이에요. 요 정도가 이제 보여지는데, 여기서 20배 줌까지 늘려보면 와, 요 정도 퀄리티가 보여요. 이제 디지털 줌을 더 해서 보여지게 되는 건데, 보시면은 20배 줌, 그 다음에 이제 30배 줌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와, 이게 이렇게 확대하면 분명히 이 정도 보여져요. 먼 거리에서 확대해도. 근데 이렇게 선명하게 더 망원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보면 확실히 놀랍긴 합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카메라 센서 크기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갤럭시 S20의 기본 하드웨어 스펙이 엄청나게 좋아진 건데, S10과 비교하면은 무려 센서 크기가 약 1.7배 좋아졌는데, S20과 플러스 모델은 25.4, 43.18mm로 센서 크기가 정해져 있고요. 울트라 모델은 25.4, 33.78mm로 갤럭시 S10과 비교하면은 무려 약 2.9배나 커졌는데, 센서 크기가 좋아졌다. 이거는 아마 카메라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더 어두운 곳에서도 밝게 찍을 수 있고 야간 모드 촬영하기도 좀 더 좋아졌고 화질에 있어서 좀 더 좋아졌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갤럭시 S20 카메라 스펙을 보게 되면 플러스 모델하고 큰 차이를 보여지지 않는데요. 6400만 화소의 f2.0의 고해상도 망원 렌즈를 탑재하고 있고요. 1200만 화소의 f1.8의 광각 렌즈, 그리고 f2.2의 초광각 렌즈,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렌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대 3배의 하이브리드 광학 줌을 지원하고요. 디지털 줌을 지원해서 최대 30배까지 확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S20하고 울트라랑 비교하면 괜찮을까요? 예, 당연히 안 괜찮죠. 근데 이제 망원이 이제 빠졌다, 이렇게 100배 줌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일단 결과물을 놓게 보면은 이제 제가 역삼역에서 어느 정도 좀 먼 거리에서 찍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 정도 있어서 찍은 것처럼 보여지죠. 예, 먼 거리에서 찍었는데 정말 줌인을 하게 되면 요 정도가 찍혀요. 와, 예, 놀랍죠. 이렇게 확대해서 역삼이나 글자가 안 보이던 구간에서 보여지게끔 되어 있어요. 이게 체감상 사용자가 느끼는 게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좀 확대해서 보면은 좀 노이즈가 좀 자글자글 하긴 해요. 멀리서 요 정도 찍혀서 상당히 놀랍기도 하지만 30배 줌을 하게 되면은 이게 손각대라고 하죠. 손으로 받쳐서 찍게 되면 많이 흔들려 가지고 좀 이렇게 좀 퀄리티가 좀 나쁘지 않을까라고 걱정했지만 이거보다는 좀 더 낫고, 요 정도 거리에서 찍히네까지도 보여지지만 이전에는 이렇게 먼 거리에서 찍히지 않았던 거에 비하면은 놀라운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먼 거리에서 찍었지만은 이렇게 높은 화소를 담아낼 수 있다는 것도 좀 놀라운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달 사진을 찍거나 상당히 높은 수준의 영상이라든지 사진을 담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아마 좀 실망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겠지만 도촬할 수도 있어요. 이게 도촬은 도둑 촬영이라고 하는데 스마트폰에 의해서 사생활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촬영음을 넣어놨습니다. 촬영하는 행위에 대해서 경각심을 일깨우는 차원에서 셔터음 규제를 한 건데요. 이게 먼 거리에서 만약에 촬영하게 되면은 이런 거는 근데 촬영음이 들린지도 않을 뿐더러 아마 내가 촬영 당하고 있다는 것도 모를 것 같아요. 먼 거리에 있는 걸 촬영하게 되더라도. 그리고 심지어는 화질마저도 좋기 때문에 이게 좀 사생활 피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갤럭시 S20 모델이 출시되고 나서 아파트 근처의 베란다에 서 있으면 정말 이제 촬영할 때 스페이스 줌 해가지고 촬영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블라인드를 치겠다 이런 사람들의 커뮤니티 댓글도 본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게 정작 목적은 공연장에서 먼 거리에서도 좀 가까이 있는 것처럼 촬영할 수도 있고요. 경치 같은 것도 좀 더 멋지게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또 야생동물 같은 거 찍을 때 셔터음이 들린다든지 먼 거리에서도 줌인해 가지고 촬영할 때 상당히 만족스러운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용도로, 바람직한 용도로 사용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카메라 줌인을 하게 되면 사진은 이렇게 30배 줌, 동영상도 지금 보면 8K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도 6배 줌까지 해서 또 촬영도 가능해요. 갤럭시 S20 사도 과연 될까? 그냥 울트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울트라 모델은 따로 구매를 했고 S20을 들고 가장 저가형의 가벼운 모델이긴 하지만 정말 이전보다 기본 사양이 높아진 하드웨어 스펙 때문에 체감할 수 있는 갤럭시 S10 사용하고 있다가 써보니까 화질이 좋아진 건 분명합니다. 그런데 요 정도 퀄리티를 원했는데 달 사진 예쁘게 찍고 그 다음에 그런 걸 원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구나 라고 좀 아쉬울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일단 먼 거리에 있는 거 이전에는 촬영조차도 안 됐지만 사람의 형태는 보이네, 글자의 형태가 온전히 보이네, 하지만 노이즈는 좀 자글자글하네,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골라볼 수 있는 시리즈 중에서 S20은 6.2인치로 가장 작고요. 플러스 모델은 6.7인치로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울트라 모델은 6.9인치로 가장 크고 가장 무겁죠. 무게는 220g으로 가장 무겁고 S20은 163g, 플러스 모델은 186g입니다. 이게 무겁고 그리고 이제 카메라 성능은 좀 좋고 가격은 좀 비싸다 라고 하시면은 S20만 해도 충분해요. 왜냐면 플러스 모델하고 차이 나는 점은 depth vision이 있냐 없냐 밖에 차이였고 실생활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게나 크기를 고려하신다면 S20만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도 찍을 수 있다라는 것에서는 정말 정말 놀라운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S20 어느 정도 퀄리티의 결과물을 보여줄까 궁금하셨던 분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엔돌스였습니다. 안녕.